시니어 건강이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육십 대와 칠십 대 어르신들 가운데 건강검진에서 처음 당 수치가 높다고 들으시고 그 종이를 서랍 속에 넣었다 꺼냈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지요. 그 한 줄짜리 숫자가 앞으로의 노후 건강을 통째로 바꿔버리는 통지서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괜히 자식들 얼굴 보기가 미안해지고 그동안 내 몸을 너무 막 굴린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숫자보다 더 무서운 것은 갑자기 찾아온 불안입니다. 마음이 먼저 흔들리면 몸 관리도 자꾸 엇나가기 쉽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당뇨를 처음 진단받은 어르신 한 분의 하루를 따라가 보면서 아침부터 잠들기 전까지 어떤 순간에 혈당이 움직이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하루를 다시 떠올리면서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지금부터 무엇을 바꾸면 좋은지 세 가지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오늘은 원인 세 가지와 관리 습관 세 가지를 천천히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질 때마다 인생 계기판에 작은 경고등이 켜진 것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경고등이 무엇을 말하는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래 우리 집은 당이 좀 있는 집안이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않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당뇨병은 단순히 당이 조금 높은 체질이 아니라 혈당을 잡아주는 인슐린이란 호르몬이 버티기 힘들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은 조금씩 줄고 배와 허리 주변의 지방은 조금씩 늘어나기 쉽습니다. 마치 오래된 집 배수관에 기름때가 끼듯이 몸의 당 처리 능력이 서서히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가족력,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당뇨병이 있는 경우가 겹치면 인슐린이 더 빨리 지칠 수 있습니다. 육십 대와 칠십 대가 되면 젊을 때와 같은 식사량과 같은 생활 습관으로 지내도 몸은 예전처럼 혈당을 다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같은 밥 한 공기를 먹어도 예순 이전에는 무난히 넘어가던 것이 예순이 넘어서부터는 몸에 더 큰 부담이 되는 셈입니다. 여기에 체중이 조금씩 불어나고 배가 앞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인슐린은 더 깊은 물에서 허우적대는 사람처럼 숨이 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당뇨병의 첫 번째 큰 원인은 나이와 체중, 그리고 체질이 겹치면서 인슐린이 지쳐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을 들으면 이미 나이도 들었고 체중도 늘어난 나는 이제 끝난 것 아니냐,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도 엔진이 조금 약해지면 운전 습관을 바꾸고 정기 점검을 더 자주 받으면서 오래 탈 수 있습니다. 인슐린이 지쳤을수록 관리의 중요성이 커진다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바꾸기 위해서는 숫자와 먼저 친해지는 습관부터 하나씩 만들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권해드리고 싶은 습관은 내 몸의 숫자와 조금씩 친해지는 일입니다. 공복 혈당이 무엇인지, 식후 혈당이 무엇인지, 당화혈색소가 어떤 의미인지 담당 의사에게 한 번은 꼭 정리해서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검사 결과지를 받아들고도 무슨 뜻인지 몰라서 서랍 속에 넣어두는 것은 내 몸 계기판을 가리개로 덮고 운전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연구 결과를 한 줄로 정리하면 당뇨병이 있거나 의심되는 분들에게 정기적인 혈액검사와 필요할 때 집에서 하는 혈당 측정이 합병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혈당을 재어보고 그 숫자를 작은 수첩이나 휴대폰 메모에 간단히 적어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비슷한 시간에 재어보시면 내 몸이 어떤 패턴을 움직이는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숫자 하나에 마음을 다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은 조금 높게 나올 수도 있고 내일은 조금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한 달, 두 달 동안의 흐름을 길게 보면서 의사와 함께 방향을 잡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체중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 체중계가 있다면 아침마다 비슷한 옷차림으로 올라가 보시고 큰 변화가 없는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정기검진과 간단한 집안 측정은 인생 후반전의 건강 지도를 그려주는 연필과 같습니다. 연필이 있어야 지도가 선명해집니다. 두 번째 원인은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자주 먹고 있는 당분과 줄어든 움직임이 함께 만들어내는 혈당의 롤러코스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밥은 많이 안 먹는데 왜 당이 높게 나올까? 쉽게 말씀드리면 밥그릇 위에 있는 쌀밥만이 당분이 아닙니다. 믹스커피 한 잔, 과일 몇 쪽, 달콤한 요거트와 과자 몇 개가 모이면 밥 한 공기보다 더 큰 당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심심할 때마다 뭔가를 조금씩 입에 넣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혈당은 파도 타듯이 위아래로 크게 출렁이게 됩니다. 여기에 걷는 시간과 움직임이 줄어들면 혈당을 내려줄 기회는 더 적어집니다. 옛날에는 몸이 먼저 움직이느라 당을 썼다면 지금은 의자와 소파가 그 자리를 대신한 셈입니다. 연구 결과 불규칙한 식사와 잦은 간식, 활동량 감소는 당뇨병이 없던 사람에게도 당뇨병 전 단계와 비슷한 상태를 만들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배고픈 것도 아닌데 자꾸 무언가를 조금씩 먹고 먹고 난 뒤에는 곧바로 누워버리는 생활이 혈당을 편안한 길이 아니라 놀이공원 롤러코스터 위로 올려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생활이 몇 달, 몇 년씩 계속되면 인슐린은 점점 더 버티기 힘들어지고 결국 당뇨병이라는 이름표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바꾸기 위해서는 삼시세끼와 간식, 그리고 식후 움직임을 다시 설계하는 습관이 꼭 필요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두 번째 습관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삼시세끼를 너무 텅 비우지 말고 대신 한 끼 한 끼의 양과 질을 조금 다듬어 보자는 것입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일수록 예전처럼 한 끼를 거르고 나머지 두 끼에 몰아서 드시는 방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오래 비워두었다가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치솟기 쉽기 때문입니다. 밥, 반찬, 국으로 이루어진 한 끼를 유지하시되 밥 양을 예전에 열에서 아홉 또는 여덟 정도로만 살짝 줄여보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과일은 몸에 좋은 음식이지만 당뇨가 있거나 당뇨병 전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는 작은 컵 한 잔 분량을 하루 전체의 간식 몫으로 생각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달콤한 음료와 믹스커피는 가능하면 특별한 날에만 드시거나 당분이 적은 쪽으로 서서히 바꾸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과 차가 내 편이 되어야 혈당도 덜 흔들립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습관 하나, 식후 십 분 안에 몸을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집 안이라도 좋고 집 앞 골목이라도 좋습니다. 옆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만큼 편안한 속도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살살 걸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먼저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고 평지 걷기나 실내 자전거처럼 몸에 부담이 덜한 방법부터 조금씩 시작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밥상과 과일 접시, 간식, 그리고 식후의 걸음이 혈당이라는 강을 잔잔하게 만들어주는 두 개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병을 만들었다기보다 병을 더 빨리 나빠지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바로 정보 부족과 오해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처음 당뇨라는 말을 들으면 인터넷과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수십 가지 말을 한꺼번에 듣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약을 오래 먹으면 큰일 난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무조건 굶어야 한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몸에 좋다는 것을 이것저것 마구 권하기도 합니다. 진료실에서는 시간이 짧아서 의사의 설명을 다 듣기도 전에 진료가 끝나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머리로는 알 것 같다가도 집에 돌아오면 내용이 반 이상 날아가 버리기도 하지요. 그 사이에 저혈당 같은 낯선 경험을 한번 겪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 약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나는 약을 먹으면 안 되나 보다. 하지만 실제로는 약이 나빠서만 생기는 일이라기보다 약과 식사 활동량의 균형이 아직 맞지 않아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병 자체보다 병에 대한 두려움과 오해가 몸 관리의 방향을 엇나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를 한 줄로 정리하면 당뇨병 환자에서 심한 저혈당 경험이 잦을수록 심혈관 질환과 같은 합병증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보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낮추는 것만큼 너무 떨어지지 않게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당뇨 치료에 대한 오해, 약에 대한 불신, 저혈당에 대한 무지가 겹치면 몸은 병 때문이 아니라 잘못된 관리 때문에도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바꾸기 위해서는 내 몸의 주인인 나 자신이 기본 정보를 차분히 배우고 저혈당 신호와 대처법을 미리 익혀두는 습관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저혈당이란 상황을 알고 미리 대비하는 것입니다. 저혈당의 대표적인 신호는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는 느낌입니다. 눈앞이 잠깐 흐려지거나 배가 급하게 고픈 느낌이 몰려올 때도 있습니다. 이런 신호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어르신들은 이런 경험을 하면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내 약이 잘못된 것 같다. 나는 약을 먹으면 안 되나 보다. 하지만 저혈당은 나를 벌 주려는 사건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구조 요청에 가깝습니다. 그 신호를 알아듣고 작은 간식으로 채워주면 위험한 사고로 이어지지 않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거나 의심되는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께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주머니나 가방 속에 작은 사탕 두 개나 당분이 적당히 들어있는 비상 간식을 늘 챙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료를 보러 가실 때는 최근에 있었던 이상한 증상과 궁금한 점을 메모해 가셔서 의사에게 차분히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준비된 질문은 더 정확한 답을 데려옵니다. 가족들과도 내가 지금 당뇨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혈당 때는 어떻게 도와주면 좋은지 한 번쯤 편하게 나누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저혈당에 대한 지식과 작은 비상 간식, 그리고 가족과 의료진과의 대화는 노후 건강을 지켜주는 안전벨트와 같습니다. 차 안에서 안전벨트를 미리 매두듯이 미리 준비해두면 마음이 훨씬 더 편안해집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짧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처음 당뇨 진단을 받으신 육십 대, 칠십 대 시니어분들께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하나, 검사 결과 종이 한 장에 너무 매달리기보다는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의사와 함께 숫자의 뜻을 차분하게 이해하는 것. 둘, 혈당을 내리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저혈당이라는 신호가 어떤 것인지 미리 배우고 작은 사탕이나 간단한 간식을 항상 준비해 두는 것. 셋, 삼시세끼를 너무 비우지 않고 과일과 간식과 음료 속 당분을 줄이고 식후 십 분 안에 가벼운 걷기를 하루 습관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당뇨병은 한 번의 진단으로 삶이 끝나는 병이 아니라 앞으로의 노년을 어떻게 살아갈지 생활 습관의 방향을 다시 잡아보라는 몸의 신호에 가깝습니다. 오늘 이야기 가운데에서 단 한 가지만 골라서 이번 이 주 동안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식후에 바로 눕지 않고 집안이라도 오 분에서 십 분 걸어보기, 또는 과일 양을 지금의 절반으로 줄여보기, 또는 주머니에 작은 사탕 두 개를 준비해 두고 몸의 신호를 조금 더 살펴보기 같은 작은 실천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중요한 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시니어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일반적인 건강정보입니다. 여기에서 드린 숫자와 예시는 모든 분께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약을 조절하시거나 검사와 치료 계획을 바꾸실 때에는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신 뒤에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년과 그 다음 해의 혈당과 건강에 조용한 발자국을 남기게 됩니다. 노후 건강은 한 번에 완성되는 작품이 아니라 오늘과 내일을 조금씩 다듬어가는 긴 연습에 가깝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오늘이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 가운데 가장 젊은 날입니다. 너무 늦었다는 생각 대신 지금부터라도 조금은 다르게 살아보겠다는 마음을 조금만 더 보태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이 보이는 라디오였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내일의 몸을 위해 오늘의 나를 한 번 더 따뜻하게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